항등함수의 뜻이 뭡니까?
항등함수.
쉽게 생각합시다. 항등은
네. 정의역의 값이랑 치역의 값이 아예 같다랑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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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면 애매하죠. 정확하게 말하면 내가 x에 오를 넣었어요.
네.
그럼 y도 오가 나와야 돼요. 네가 방금 말한 거는 어떻게 애매할 수 있냐면 결론적으로 볼 수 있죠. 일, 이, 삼 넣었어요. 그럼 나온 값들 일, 이, 삼이에요. 이렇게 말하는 건 똑같죠?
아, 예, 맞.
이건 아니죠. 맞죠?
음,
어, 그래서 똑같은 x에 a를 넣으면 y도 뭐가 나와야 된다?
A.
아, 끝이에요. 방금 얘기한 게 끝이에요. x에 뭐 넣었다고요?
음,
A 넣었어요.
네.
저, 뭐, 저 x가 뭔지 모르잖아요. 맞죠?
맞, 맞죠.
정의역을 찾는 게 목적이잖아요.
네.
난 x 어 뭔지 모르는, 모르는데 아 a라고 할게. 그러면 난 x에 a를 넣었어요. 근데 그게 뭐가 나와야 돼요? y 값이?
똑같은
어, 뭐, 내 x에 a 넣었어요.
A가 나와야겠죠.
그렇죠. 정확하게 알, 알고 갑시다. 그럼 a제곱 빼기 사 에이제 어, 넘어오면 오 에이제 플러스 사, 이, 육이죠.
네. 네. 아,
그러면 봐봐. a는 이 or a는 삼입니다. 이것도 쌤처럼 빨리 하면 안 돼. 정확하게 식 세워서.
네.
자, 그러면 여기선 집합 문제가 되는 겁니다. 나는 여기에 항등함수가 되도록 하는 x의 값이 이와 삼이 가능하다지.
네.
근데 이걸 무조건 다 가져야 됩니까?
그건 아니겠죠.
아니죠.
네.
어? 내가 어, 여기 네 x에 넣을 수 있는 게 x집합이 이만 돼 라고 해도 항등함수가 된, 되죠. 왜? 이 넣어서 이 나왔잖아요.
네.
나는 삼 넣어도 되죠. 삼만, 어, x집합으로 삼만 인정할게. 그래도 항등함수 되죠. 둘 다 가져도 되죠. 그래서 몇 가지? 세 가지입니다.
아,
근데 정확하게 이해해야겠죠.
네.
어떻게 하냐면 아, X집합에 들어갈 수 있는 후보가 이 또는 삼이야.
네.
그러면 얘한테 물어보는 거야. 야, 니 여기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? 이 X집합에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? 그럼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입니까?
두 가지.
두 가지죠. 삼한테도 물어봅니다. 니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?
두 가지.
어, 두 가지. 근데 여기에는 이 네 가지 속에는 뭐가 있습니까? 둘 다 안 들어간다가 있겠죠.
둘 다
그래서 빼기 한 가지. 그래서 이 말이 습관이 돼야 됩니다. 파악해야지. 집합 문제도 당연한 건 알겠지.
네.
그래서 답은 삼입니다.